안녕하세요 여러분. 한국의 오타니를 향한 새로운 도전, 전미르의 놀라운 변신. 롯데 자이언츠의 유망주 전미르가 상무복무 중 타자로서의 뛰어난 재능을 발휘하며 한국의 오타니로서의 가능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다. 팔꿈치 부상으로 투수로서의 활동이 제한된 상황에서도 그는 타석에서 놀라운 적응력과 탁월한 선구안을 보여주고 있다. 마산구장에서 펼쳐진 완벽한 눈야구. 30일 마산구장에서 열린 2025 퓨처스리그 NC 다이노스와의 경기는 전미르의 타자로서의 잠재력을 여실히 보여준 무대였다. 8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장한 전미르는 첫 타석부터 범상치 않은 집중력을 선보였다. 3회 선두타자로 나선 전미르는 상대 투수와의 치열한 심리전을 펼쳤다. 풀카운트까지 끌고 간 상황에서 6구째 볼을 정확히 판별해 볼넷을 얻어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그가 단 한 번의 스윙도 하지 않고 공 6개를 모두 지켜봤다는 사실이다. 이는 프로야구에서도 쉽게 볼 수 없는 뛰어난 선구안을 보여주는 대목이었다. 이후 2사 만루 상황에서 이재원의 적시타가 나올 때 득점을 올리며 팀 승리에 기여했다. 4회에도 전미르의 탁월한 눈야구는 계속됐다. 선두타자로 나온 그는 NC의 베테랑 투수 이용찬을 상대로 다시 한번 볼넷을 선택했다. 경험 많은 투수 상대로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을 보여준 것이다. 2사 2, 3루에서 한동희의 2루타가 터질 때 또 다시 홈을 밟으며 2득점째를 기록했다. 5회 타석에서는 대타 김현준으로 교체됐지만 2타석에서 보여준 전미르의 플레이는 충분히 인상적이었다. 2타석 2볼넷, 총 10개의 공을 지켜보면서 8개의 볼을 골라낸 것은 프로 수준의 선구안을 증명하는 수치였다. 연속 경기에서 입증된 일관성. 전미르의 뛰어난 타격 감각은 하루 만의 우연이 아니었다. 전날 29일 NC전에서도 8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장했던 그는 1타수 무안타 1볼넷을 기록했다. 2회 1사 1, 3루 상황에서 NC의 좌완 구창모를 상대로 한 타격은 아쉽게 2루수 땅볼이 되어 2루, 1루 병살타로 이어졌지만 4회 2사 1루에서 좌완 임정호를 상대로는 풀카운트 승부에서 냉정하게 볼넷을 골라냈다. 이러한 연속된 좋은 플레이는 전미르가 단순히 운이 좋았던 것이 아니라 실제로 타자로서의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것을 보여준다. 놀라운 통계가 말해주는 잠재력. 7월 말부터 퓨처스리그에서 타자로 출장하기 시작한 전미르의 통계는 가히 놀라운 수준이다.
9경기에서 7타수 4안타, 2루타 1개, 8볼넷 1삼진을 기록하며 타율 5할 7푼 1리, 571, 출루율 769, 장타율 714, OPS 1.483이라는 환상적인 수치를 만들어냈다. 물론 15타석이라는 적은 표본 때문에 이 수치들의 절대적 의미를 부여하기는 어렵다. 하지만 15타석 중 8개의 볼넷을 얻어낸 것은 분명 특별한 능력이다. 50% 이상의 볼넷 비율은 메이저리그 최고 수준의 선수들도 달성하기 어려운 기록이다. 실제로 일본의 오타니 슈헤이도 2021년 MVP 시즌의 출루율이 372였던 점을 고려하면 전미르의 현재 출루율 769는 비록 작은 표본이지만 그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지표라 할 수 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빛났던 투타 겸업 재능. 전미르가 현재 보여주는 타격 능력은 결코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다. 그는 이미 경북고 시절부터 한국의 오타니라는 별명으로 불리며 투타 겸업으로 뛰어난 재능을 보여왔다. 경북고 3학년 시절 그의 성적은 투수와 타자 모두에서 프로 수준이었다. 투수로는 5승 1패 평균 자책점 1.32라는 압도적인 성적을 기록했고 타자로는 타율 3할 4푼 6리, 346, 32타점, 장타율 519를 기록하며 공격과 수비 모든 면에서 팀의 핵심 선수로 활약했다. 이러한 뛰어난 실력을 바탕으로 전미르는 2024년 신인 드래프트에서 1라운드 전체 3순위라는 높은 순위로 롯데 자이언츠에 입단했다. 드래프트 전체 3순위는 그해 신인 선수 중에서도 최상위권에 해당하는 평가를 받았다는 의미였다. 프로에서의 도전과 좌절. 롯데 입단 후에도 전미르는 한국의 오타니를 꿈꾸며 투타 겸업을 희망했다. 하지만 김태형 감독은 그의 투수로서의 잠재력을 더 높게 평가하며 투수 전업을 권했다. 프로야구에서 투타 겸업의 어려움과 전미르의 뛰어난 투구 능력을 고려한 현실적인 판단이었다. 2024년 데뷔 첫 해, 전미르는 투수로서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140km 후반대의 강속구와 변화구인 너클커브로 무장한 그는 4월 말까지 16경기에서 1승 1패 3홀드 평균 자책점 3.51을 기록하며 팀의 필승조 역할을 충실히 해냈다. 신인이 이런 중요한 역할을 맡는다는 것 자체가 그의 실력을 인정받았다는 증거였다. 하지만 6월 중순, 모든 것을 바꾼 불행한 사건이 발생했다. 팔꿈치 부상이 전미르를 덮쳤고 그는 결국 시즌 아웃을 선언해야 했다. 지난해 12월에는 팔꿈치 인대 접합 수술을 받아야 하는 상황까지 이르렀다.
2024년 최종 성적은 36경기, 33 3분의 2이닝, 1승 5패 1세이브 5홀드 평균 자책점 5.88로 아쉬운 결과로 마무리됐다. 상무에서 피어난 새로운 희망. 현재 상무에서 복무 중인 전미르는 팔꿈치 재활 과정에서 투수로서의 활동이 제한되자 과거 고등학교 시절의 경험을 살려 타자로 출장하기 시작했다. 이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지만 결과적으로 그의 숨겨진 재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됐다. 전미르의 현재 모습은 단순히 재활 과정의 임시방편이 아니다. 그가 보여주는 뛰어난 선구안과 타격 감각은 향후 그의 선수 생활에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다. 팔꿈치 부상으로 투수로서의 미래가 불투명해진 상황에서 타자로서의 재능이 새로운 돌파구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프로야구 관계자들은 전미르의 현재 타석 내용을 보면 단순히 운이 좋은 것이 아니라 실제로 타자로서의 기본기가 탄탄하다는 것을 알 수 있다며 특히 선구안은 타고난 재능으로 이는 쉽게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평가했다. 한국 야구의 새로운 가능성. 전미르의 사례는 한국 야구계에 시사하는 바가 크다. 과거 한국 프로야구에서 투타 겸업은 매우 드문 일이었다. 대부분의 선수들이 한 가지 포지션에만 집중하는 것이 일반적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최근 메이저리그에서 오타니 슈헤이의 성공을 목격한 후 투타 겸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국내 야구 전문가들은 전미르의 경우처럼 투수와 타자 모두에서 뛰어난 재능을 보이는 선수가 나타난다면 팀 운영 측면에서도 새로운 전략을 세울 수 있다며 25인 로스터 제한이 있는 상황에서 한 명이 두 역할을 소화할 수 있다면 팀에게는 큰 장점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전미르 본인도 현재 상황에 대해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팀 관계자에 따르면 처음에는 투수로만 활동하고 싶어 했지만 지금은 타자로서의 가능성에도 흥미를 보이고 있다며 재활 과정에서 자신의 새로운 면을 발견하게 된 것에 대해 의미 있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전했다. 전미르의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이다. 팔꿈치 부상이라는 시련을 겪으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한국의 오타니라는 꿈이 다른 방식으로라도 현실이 될 수 있을지, 그리고 한국 야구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된다.